안녕하십니까. 풋사랑정형외과 박종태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내용은 뒤꿈치, 특히 후방 뒤쪽에 있는 아킬레스건 쪽의 질환 및 손상입니다. 첫 번째 시간으로 아킬레스건 병증, 다른 말로 이제 아킬레스건염이라고 합니다. 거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사람 몸에서 아킬레스건이 가장 큰 힘줄입니다. 무릎 밑에서 있는 가장 큰 힘줄이기도 합니다. 아킬레스건을 만드는 근육은 두 개지요. 바깥쪽에 있는 비복근, 내측두, 외측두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바로 앞쪽에 있는 가자미근, 요 근육 두 가지가 합쳐져서 만들어지는 힘줄이 아킬레스건입니다. 아킬레스건은 혈액순환이 취약합니다. 혈액순환이 취약하기 때문에 다른 손상이 없기도 하는 장점도 되지만 역으로 회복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미세한 손상에도 회복 능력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아킬레스건염이 2주나 3주 이상 되면은 그것을 아킬레스건병증이라 그러고, 아픈 부위에 따라서 아킬레스건이 뼈에 붙는 것을 부착성 아킬레스건병증, 뼈에 붙지 않는 혈액순환이 잘 안되는 2에서 6cm 사이의 아킬레스건병증을 비부착성 아킬레스건병증이라고 합니다. 일단 진단은 먼저 환자분의 통증 부위를 확인을 하고 직접 손으로 만져보는 것입니다. 의외로 압통이 있는 경우가 있고 반대로 또 압통이 없는 경우가 있습니다. 압통이 없더라도 운동하시기 전후 아니면 운동 시작하실 때 아프다면 아킬레스건병증이라고 진단을 내릴 수 있습니다. 기본이 되는 엑스레이를 찍어보고 발목이나 발에 변형이 있는지를 확인해 봅니다. 그리고 이제 아킬레스건은 말 그대로 힘줄이기 때문에 엑스레이에서 촬영이 안 된다면은 초음파나 MRI를 통해서 검사를 하게 되는데, 우선은 손쉽게 초음파로 손상 여부나 염증의 정도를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킬레스건병증의 치료는 우선 이제 염증이 심해서 압통이 있을 정도의 통증이 있다 그러면은 약물 치료를 하는데, 교과서적으로 아킬레스건병증이 있을 때 의미 있는 치료는 크게 두 가지로 보시면 됩니다. 하나는 스트레칭이고요, 하나는 체외 충격파입니다. 스트레칭은 여러 문헌이나 유튜브 영상에도 나와 있지만 등장성 수축 아니면 편심성 스트레칭이라고 하는데, 제대로 된 스트레칭, 저희 풋사랑 정형외과의 동영상에도 발목 관절 운동이라는 편에 보시면은 아킬레스건 스트레칭이 제대로 나와 있으니까 아킬레스건 스트레칭 가장 바탕이 돼야지 치료가 된다 보시고 시간적 여유를 두시고 시간 투자하셔서 꼭 스트레칭을 하시길 바랍니다. 물론 이제 부착성 아킬레스건병증이 있을 때 통증이 심한 경우에는 자극이 되면 아플 수 있기 때문에 신발도 구겨 신고 다니시는 게 좋고, 주무실 때도 베개를 받치셔서 이쪽이 자극이 안 되게 땅바닥에 안 닿게 하셔서 증상 완화를 도모하시는 것도 도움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스트레칭을 기본적으로 충분히 했는데도 불구하고 통증의 회복이 부족하다면 체외 충격파 치료를 도움을 같이 받아서 증상 완화의 회복을 도모할 수 있겠습니다. 아킬레스 건염과 아킬레스 건병증은 뒤꿈치 중에 특히 후방에 만졌을 때 아프거나 이쪽이 아프시다면 제일 먼저 의심해야 되는 병입니다. 아킬레스건은 회복이 좀 어렵고 힘듭니다. 그 이유는 앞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혈액순환이 매우 약해서 그렇습니다. 그리고 아킬레스건에 문제가 생기는 분들이 대부분 활동이 많은 분들이죠. 그것 또한 철저하게 관리하시면서 치료에서 가장 중요한 스트레칭을 하신다면 아킬레스건염도 아킬레스건병증도 회복이 가능하리라 믿습니다. 감사합니다.